청도 돼지국밥집에 다녀왔습니다. 어, 이 집은 진짜 아끼고 아끼는 집인데, 왜냐면 너무 맛있기 때문이죠. 다이나믹 듀오도 왔다 갔네요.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이 집은요, 점심시간, 저녁시간, 식사시간에 오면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일찍 가시든지 조금 늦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삼성라이온즈 선수들이 많이 왔다 갔습니다. 강봉규, 김상수, 안지만, 권오준, 임창용, 차우찬, 채태인, 구자욱. 차우찬은 지금 엘지에 가 있죠. 그리고 서재응, 박상면, 다듀, 김경호, 길구봉구, 그 다음에 방우정쌤 등등 많은 분들이 다녀가신 곳입니다. 자, 이제 기본찬이고요. 깍두기, 그 다음에 양파, 간장, 새우젓, 마늘, 고추, 그 다음에 쌈장이 기본입니다. 자, 진국이죠? 저거 돼지코 아닌가? 그죠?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자, 그리고 이 집은 머릿고기를 쓴다고 하는데 아주 고기가 부드럽습니다. 아우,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데요. 수육님 나오셨네요. 아우, 때깔 오지죠? 질입니다. 아주 정말 부드러워요. 자, 그래서 국밥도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세트로 드시면 딱인데, 수육이랑 그 다음에 어, 저는 순대 따로 국밥 시켰는데, 여기 이제 당면이 들어있어요. 당면은 어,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데 저는 당면을 꼭 넣어서 먹습니다. 당면이랑 고기랑 새우젓이랑 같이 한 입에 먹으면 아주 그 맛이 끝내줍니다. 그리고 양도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혼자 먹어도 양이 뭐 이렇게 배가 터질 만큼 아주 푸짐하게 나옵니다. 어, 고기 중에 나오는, 수육 중에 나오는 건데, 어, 돼지 혀라고 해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맛있어요. 자, 머릿고기 살코기 한번 보시고요. 쫄깃쫄깃합니다. 자, 그리고 또 맛있게 먹는 방법, 간장 양념장에 푹 적셔서 드시면 아주 맛있답니다. 한번 가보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